안녕, 갖추갖추TV 션이에요.
초초예요.
형아랑 요리할 건데요. 나는 딸기잼 하고요. 형아는 초코잼 할 겁니다. 예쁘게 만들 건데요. 예쁘게 봐주세요.
먼저 딸기 샌드위치 만들 재료를 소개할게요. 식빵과 깨끗이 씻은 딸기, 초코잼과 딸기잼이에요. 먼저 깨끗이 씻은 딸기를 잘라볼게요. 딸기의 잎과 이 꼭지점을 잘라야 돼요. 왜 자르냐고요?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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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자르자 딸기를, 자르자 딸기를 먹어. 자, 나머지도 다 먹어. 이번엔 식빵 테두리를 잘라볼게요. 시연아, 칼은 위험하니 형아가 잘라줄게. 귀여워. 먼저 살까지 자르면 내가 먹을 자리가 없으니 끝부분만 잘라야지.
주세요.
줄까? 자, 여기. 아이고, 내 손 깨물면 안 돼. 끝부분도 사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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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고. 먹고 싶니?
주세요.
알겠어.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자, 마지막 끝부분 잘라자. 살을 자르면 안 돼. 그러면 내가 먹을 자리가 없어.
주세요.
또 줘. 여기 있어. 아, 잠깐만. 아우, 잘라. 여기 다 한 건 여기다 놔두고
주발라.
다 자른 식빵을 밀대로 밀어줄게요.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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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형아, 내 거도 해줘. 다.
둘, 알았어.
형아, 배고파. 밥 주세요.
오, 다 밀었다.
밥 줘.
다 밀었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 진짜 힘들다.
엄마 힘내!
알겠어, 힘낼게. 열심히 하자. 넓적하게 해야 되는데 밑으로 힘을 다해서 해야 되겠다. 둘, 힘들어. 하나, 둘. 이거 진짜 힘들어요. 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제 식빵에다 초코잼을 발라줄 거예요. 난 뒤에다 듬뿍 발라야지. 이렇게 뚫피야지. 초코잼 한 통 다 해볼까? 맛있겠다.
맛있겠다.
듬뿍 발라야지.
듬뿍 발라야지.
자,
엄마 먹어.
와, 재밌겠다. 맛있겠다.
와, 재밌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어 보이네요.
와, 듬뿍, 듬뿍. 아유, 많이 발라야겠네. 우리가 방금 딸기의 뾰족한 부분을 잘랐잖아요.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으면 한 줄기채로 붙일 수가 없어서 우리가 안 붙인,
엄마 못 붙여.
자른 거예요. 한번 붙여볼게요. 딱 한 줄 기차, 한 줄 기차. 재밌겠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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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시원아! 세 줄기차로 하면 안 돼. 한 줄기차로 해야지. 어서 빼자. 이거. 한 줄기 뭐하니? 잠깐만, 시연아. 이렇게 안 되고 한 줄기차는 이 밑에는 남아 있어야 돼. 자, 이제 다 뺐지? 이제 한번 말아볼게요. 딸기를 잡고 이렇게 똘똘똘 말아. 이렇게 하고서. 자, 이제 다 말았으면 랩에다 한 번 더 말아줘야 돼요. 돌돌돌 말아주고 옆에 사탕처럼 이렇게 돌려서 조여줄게요.
안 돼.
왜? 내가 형아가 말아줄게. 자, 중간에 다 냅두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고 사탕처럼 조여줘. 빵을 왜 랩에다가 말았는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빵을 랩에다가 돌돌돌 말면 고정이 돼서 10분 있다 잘라보면 안 풀어져요. 10분 있다 만나요. 안녕.
안녕.
10분 됐어요. 먹기 좋게 잘라볼게요. 쓱싹. 야.
나 약간 먹다.
와, 맛있겠다. 딸기 샌드위치 완성! 시연아, 우리 이제 먹어볼까?
어!
와, 이거는 초코잼 넣은 거
응. 응. 이거는 딸기티 넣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아, 이거 완전 맛있다, 초코잼. 와, 맛있다. 초코잼이 상당히 맛있는 것 같아요. 어우. 짱!
맛이 없어.
딸기잼? 초코잼? 맛있는데.
딸기잼이 없어.
딸기가 있으니 상당히 완전.
이거야 딸기잼?
아니, 나 초코잼. 오늘은 딸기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